이제 하나도 두렵지 않다. 아기 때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그저 시키는 대로 로봇처럼 살았다. 10대? 해야 할 건 많은데 자꾸 처음 겪는 것들만 많아지니 어느덧 지친다. 20대? 하고 싶은 것도 많고 할 수 있는 것도 많아지니 정말 체력이 왕이다. 건강이 필요한 나이가 된 것이다. 노는 것도 사람도 시간이 진짜 절로 흘러간다. 30대가 되니 삶 앞에 겸손해지는 나. 세상 속 나의 존재가 작고 작은 개미만 해서 가끔은 세상이 나를 잊을까봐 두려웠다. 그때부터 체면도 꿈도 관계도 모든 걸 내려두고 세상 속에 숨어 살게 된 것이다. 그렇게 3, 40대를 실수할까봐 상처받을까봐 세상을 똑바로 바라볼 여유조차 없어진 것이다. 그래서 그냥 먹고 살기 위해 열심히 앞만 보고 살았다. 그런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하지 않으며 살다 보니 못하는 게 더 많아진 늙은이가 되었다. 어느덧 50살이 지나 지금에 이르니 에라이 뭐가 그리 대수라고 겁먹고 살았을까. 이만큼 경험했으면 됐지. 두려움보다 경험이 더 앞서는 나이가 된 것이다. 열심히 살아온 시간이 내 자신을 지켜주는 든든한 자산이 되었다. 두려워하며 피하고 망설이며 미뤘던 시간이 얼마나 무의미했던가. 아니, 사람과의 관계 또한 억지로 이어가서 될 게 어디 있는가. 맞지 않으면 보지 않으면 되고 맞으면 맞는 대로 즐겁게 하면 된다. 중요한 것은 억지가 아니라 진심, 진심이다. 이제는 당당하게 고민이 있으면 들어주고 기쁨이 있으면 함께 기뻐하면 되는 것이다. 무엇보다 내 안에 쌓인 경험을 믿고 나 자신을 믿어야 한다. 나이가 들수록 깊어지는 것은 세월의 주름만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에 대한 신뢰이다.